너 이제 목욕해야 돼. 맨날 그렇게 꼬질꼬질하게 살 거야? 좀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. 상구님, 카메라가 안 돌 때는 그렇게 꼬질꼬질하신, 그렇게 꼬질꼬질하신 건가요, 원래? 너 이제 목욕해야 돼. 목욕하고 털도 좀. 맨날 그렇게 꼬질꼬질하게 살 거야? 얼굴 지지하게 맨날 맨날 살 거야? 좀. 앞다리는 했는데 뒷다리는 다음에 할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상구가 조금 헥헥거리면서 힘들어해서 나눠서 할 거예요. 앞에만 하고 밥 먹자. 좀 더 다듬고 싶은데 네가 너무 싫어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목욕할 때 한 번 더 다듬자. 알았지? 아니, 뽀샤지 해졌네. 조용! 뽀샤지 해졌네. 상추도 뽀샤지 했는데 밥 먹어서 입이, 입 주변이 좀 지지해졌네. 상구! 기다려.